강이 이리와. 강이야 이리와. 이리와. 니네들은 아주 거기 있는 거야 그냥? 여기 강이 오는데. 강이 여기서 먹자. 강이 먹어. 코코야, 강이랑 싸우지 마. 강이 많이 먹어. 코코 강이랑 싸우지 마. <laughs> 큰일 나. 거의 무너지게 생겼어. 많이 먹어. <laughs> 니네 세 마리가 다 거기서 잤어? 얘 다 내려앉았어. 큰일 났다. 응? 니네 세 마리가 다 거기서 잤어. 응. 많이 먹어. 개냥이도 먹어. 저기 갖다 놨잖아. 저쪽에 캔 두 개나 있어. 많이 먹어, 개냥이도. 어. 흰둥이는 와있네. 아이고, 이뻐라. 자, 흰둥아 먹어. 이쪽도 잘 먹네. 아이고, 다행. 흰둥아 많이 먹어라. 엄마 간다. 기다려, 엄마 하고 있잖아.
자, 더 먹자. 유라. 급하면 먹어야지. 짱이 먹어. 콤이 다서 먹고 콤이 하나 내줄까? 짱이 먹어. 다 먹어, 약한 거랑. 가자. 콤이 거기 있어. 기다려. 밖에 잘 안 나와서 일부러 이렇게 밖에다가 내놓고 올려줬어. 오늘도 토하고 하나도 안 먹네. 하루는 좀 잘 먹고 하루는 다 토하고, 하루 잘 먹고 하루 다 토하고. 일부러 일광욕 좀 하라고 이렇게 밖으로 내놨어.